안녕하세요, 쌈밥입니다. 포켓몬고와 포켓몬 홈 연동이 가능해진 거 모두 알고 계시죠? 포켓몬고 일 레벨 이상 유저이면서 닌텐도가 없더라도 포켓몬 홈 계정을 만들 수 있는 십사 세 이상 유저라면 누구나 연동이 가능한데요. 이 연동을 기념하는 이벤트가 드디어 시작됩니다. 어떤 이벤트인지 확인해 볼까요? 현지 시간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칠일 화요일 오전 여덟 시부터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삼일 월요일 오후 열 시까지 이상한 상자에서 운이 좋으면 색이 다른 멜탄이 나올 수 있습니다. 이벤트 종료 후에는 이상한 상자에서 색이 다른 멜탄이 등장하지 않으니 색이 다른 멜탄을 노려보실 분들은 이번에 꼭 얻어보셔야겠죠? 아참! 이상한 상자는 포홈에서 얻든 렛츠고에서 얻든 색이 다른 멜탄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. 한번 사용하면 사 일 뒤인 구십육 시간 이후에 충전이 다시 가능해지니까 가급적 빨리 사용해서 이벤트 종료 전에 한 번 더 상자를 충전해서 사용해보시는 게 좋겠죠. 충전은 상자를 얻는 방법과 동일하게 포고에서 포홈으로 포켓몬을 보내거나 포고에서 렛츠고로 일 세대 포켓몬을 보내면 됩니다. 이벤트 기간 야생에서는 알로라 모래두지, 주벳, 알로라 디그다, 코일, 메타몽, 폴리곤, 부우부, 총어, 소곤룡, 릴링, 아노딥스, 소미안, 깜놀버슬이 평소보다 더 자주 등장합니다. 메타몽, 부우부, 총어, 소곤룡, 소미안, 깜놀버슬을 제외한 모든 포켓몬들은 운이 좋으면 색이 다른 모습으로 만날 수 있죠. 이벤트 기간 얻은 오 킬로미터 아래서는 니드런 암컷, 니드런 수컷, 야돈, 암나이트, 투구, 릴링, 아노딥스가 등장할 수 있으며 모두 운이 좋으면 색이 다른 모습을 만날 수 있습니다. 야돈은 이번에 처음으로 색이 다른 모습이 등장합니다. 레이드 리스트도 변경이 되었겠죠. 알로라 식스테일, 야돈, 코일, 꼬링크, 으라차, 기어르가 레이드로 등장하며 모두 운이 좋으면 색이 다른 모습을 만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기간한정 리서치가 등장하며 메가피존토 에너지, 몬스터볼, 열매, 야돈, 딥상어동 등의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파란 딥상어 한번 노려볼 수 있겠네요. 이벤트 전용 필드 리서치에서는 야돈 등 포켓몬이 등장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이벤트 기간 메가피존투가 씨피 부스트를 받게 된다고 합니다. 비리디온 레이드에 큰 도움이 되겠네요. 아바타 아이템도 추가됩니다. 멜탄 자켓, 멜탄 조끼, 멜탄 슈즈, 오데오 박사의 고글이 추가됩니다. 오데오 박사는 포켓몬 홈에 등장하는 캐릭터인 거 아시죠? 이상한 상자에 대한 팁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상한 상자에서 등장하는 멜탄은 빨리 잡는 게 좋습니다. 시간 제한이 있기 때문에 빨리 많이 잡는 게 좋은데 스킵 버그를 사용하게 되면 화면에 그대로 멜탄이 남아있기 때문에 스킵 버그를 사용하지 않고 잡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멜탄이 등장하는 시간이 남아있는데 잘 나오지 않는다면 자신의 캐릭터 창을 눌러서 새로 고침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게 키보드의 에프 파이브 같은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이상한 상자는 과거 기준으로 향로와 달리 걸어다닌다고 해서 특별히 멜탄이 더 많이 나오지는 않았거든요. 이거는 과거 기준이라 확인이 좀 필요하지만 아마 걷지 않아도 적당하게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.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또 다른 포켓몬고 소식이 궁금한 분들은 좋아요, 구독, 알림 꼭 한번 눌러주세요. 그럼 이만 안녕!